너무 마음이 아파서 미루다가 뒤늦게 책을 펼쳐봅니다. 여행자 로망. 책 받고서도 선뜻 책을 펼치지 못했어요. 힘든 시간 보내고 있을 조국 교수님과 가족분들 힘내세요. 악랄한 공격에 많이 힘드실 텐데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드리고 싶어요. 긴 호흡으로 한 글자 한 글자 생각하며 읽을게요. 표지 사진부터 슬프네요. 재판받으러 가시는 사진 보니 많이 지쳐 보이시던데 힘내시라는 말밖에 드릴 수 없는 게 안타깝네요. 아픔과 진실, 말하지 못한 생각, 표지부터 많은 걸 생각하게 합니다. 얼마 전 20만 부 돌파했다던데 1000만 부 돌파 기원합니다. 조국의 시간 리뷰. 너무 마음이 아파서 미루다가 뒤늦게 책을 펼쳐봅니다. 여행자 로망.